양평군이 지난 28일 지평면사무소 광장에서 제1회 지평전통발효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양평군 지평전통발효축제가 지평면 축제추진위원회 주관으로 10월 28일 29일 이틀에 걸쳐 지평면사무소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옛고을 지평현의 정신을 이어받아 지평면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 전통발효주, 된장, 고추장, 간장 등 지평에서 생산되는 발효식품을 널리 알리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이날 축제에는 전진선 양평군수, 윤순옥 군의장, 권오성 지평면 축제추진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수백여 명의 군민들이 함께 즐겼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축제 개회 선포, 30m 전통술빵 커팅식 등이 진행됐고 전통 두부 만들기 체험, 떡메치기 체험, 전통김치 만들기 체험 등의 부스뿐만 아니라 풍성한 먹거리 장터도 운영됐습니다.